안녕하세요 여러분. 검색의 기초, 검색의 달인이 되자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around라는 구글 연산자를 배웠는데 제가 잠시 이제 빠트린 부분이 좀 있어서 또는 이제 좀 바로 잡아야 될 게 있어서 조금 더 강의를 하고 다른 내용으로 넘어가죠. 지난 시간에 만든, 그러니까 검색된 결과 페이지를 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페이지였죠. 자, 사실 여기 이 around를 소문자로 쓰면은 검색 연산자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이런 연산자가 또 하나 더 있어요. OR 연산자인데 OR 연산자인데 이 녀석도 소문자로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구글은 연산자와 어떤 기본적인 진짜 around라는 단어, 이게 연산자냐 아니면 그냥 검색어 같은 단어냐 라는 거를 이제 대소문자를 통해서 구분을 시켜 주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around로 소문자로 써서 around 하면은 검색 결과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 검색 결과가 진짜로 없어서 없는 거야? 라고 볼 수도 있는지 아니면 뭐 진짜 있었는데 방금 전까지도. 하여튼 그래서 다시 한번 all in title을 좀 빼고 검색을 해봅니다. 검색에 얘는 그래도 나오네요. 그런데 좀 보면은 우리가 이 around를 대문자로 썼을 때 하고 옆에다 한번 좀 똑같이 좀 한번 놓고 비교를 해볼까요? 아유. 옆에다 놓고 똑같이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미리 쳐놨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이제 대문자 around라서 이렇게 이제 좀 갤럭시하고 가지를 얘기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소문자 around죠. 근데 두 개가 지금 조금 다르죠. 특히 소문자 around 밑으로 내려가 보면 사실 이게 진짜 around 연산자의 그 연산자에 해당하는 검색 결과인지 좀 알기 어려운 사례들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특히 요런 것들 여기 보면 around를 지금 이렇게 볼드화해서 처리해 준다는 얘기는 이게 검색어란 얘기거든요. 갤럭시도 검색어고요. 그러니까 소문자로 around 했을 때는 이게 검색어가 아니라 그냥 아니, 연산자가 아니라 그냥 검색어로 인식을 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대문자로 해야지 이렇게 그 두 개의 단어 사이에 나오는 몇 단어가 허용이 되는지 그런 류의 검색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around는 대문자로 쓰셔야 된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죠. 오늘은 하도 뭐 구글만 하니까 무슨 구글 홍보하는 것 같아서 나중에 언젠가 네이버도 정리를 하긴 할 텐데 그냥 살짝 팁으로 이것도 좀 보장은 못해요. <laughs> 제가 언제까지 이 연산자가 살아있을지는. 자, 한번 좀 보도록 하죠. 네이버로 가는데 네이버의 전체 서비스가 아니라 사전류의 서비스로 좀 가보겠습니다. 사전, 네이버 사전. 예, 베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 사전에서 가끔 가다 보면은 우연히 제가 한번 그냥 되나 하고 넣어본 거예요. 한번 좀, 예, 요렇게 하고 R, 요 별표, 구글에서 봤었죠. 예, 별표. 엔터를 칩니다. 예, 지금 보여주죠? 예, 아주 지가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지가라고 그러면 안 되고, 네이버 사전이 네가 여기까지는 넣었는데 요거는 네가 뭐 별표 넣은 거에 대한 뭐 대응으로 볼 수도 있고요. 여기도 지금 예, 이렇게 하면 예, 넣었는데 나오는. 보통 그렇죠. 구글에서 저게 이제 어떻게 절단 내지는 뭐 그런 걸로 절단 연산자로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네이버 사전에서는 그 영어 단어를 찾을 때 절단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밑에도 보면 이렇게 절단돼서 나오는 검색 결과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중간을 절단한 거죠. 중간을, 그러니까 이 별표를 중간에다 넣어서 중간을 절단한 게 되는 거고요. 사실 뭐 앞부분을 절단할 수도, 아니, 그러니까 뒷부분을 절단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하면은 T부터 이게 이제 그 절단을 얼마나 하느냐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데, 절단을 0글자부터 무한대까지 절단한다 그러거든요. 이 별표가 검색에서는, 별표 이 그 절단 검색에서는. 근데 지금 보면은 예, 바로 0글자 하나도 절단을 안 한, 아니 아니지. 그러니까 그 저 별표가 자릿수가 0에 해당하는 한 글자도 없는 사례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두 글자에 해당하는 것도 올 수 있고요. 이렇게 한 글자에 해당하는 것도 올 수 있죠. 그러니까 0에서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절단이라는 게 원래 이런 모습이거든요. 절단 연산자가. 근데 구글은 그걸 조금 이제 이렇게 뭐 변형시킨 그런 형태고요. 네이버 본 서비스에서는 이런 검색이 제가 테스트해 본 결과 작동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 한번 좀 해보면 새로 열었고요. 별을 해서 치면은 약간은 좀 정말 T만 나오고 별표에 대한 거는 찾아볼 수 없는, 정말 T만 나오죠. 워낙 T가 많아서 그런 건지 하여튼 T만 나오고 있습니다. 넣기는 별표를 넣었는데 구글처럼 한번 띄워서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그래도 결과는 똑같죠. 예. 그러니까 뭐 아주 정밀하게 정말 저 뒤까지 이렇게 검토는 해봐야 되겠지만 그 구글의 원래 검색 연산자를 얘기할 때도 별표 연산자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사전에서 찾을 때 그 별표 연산자가 먹는다라는 거, 절단 연산자가 먹는다라는 거, 작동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게 우리가 흔히 검색에서의 절단 연산자의 모습이다. 그래서 절단을 0단어, 이제 그 0단어에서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이제 한 단어도 한 단어, 한 단어가 아니라 한 글자도 없는 것부터 해서 한 글자 빠진 거, 두 글자 빠진 거, 세 글자 빠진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절단 검색을 구글에, 아, 왜 이러지? 예, 네이버에 그 영어 사전에서 그 기능을 좀 찾아볼 수 있다. 나중에 뭐 찾으실 때 혹시 이것까지 기억이 나는데 야, 잘 모르겠다 이 단어가, 그러면 구글 그 영어 네이버 <laughs> 영어 사전에 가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네이버 영어 사전은 좋은 컨텐츠예요. 그래서 좋은 컨텐츠에서 좀 잘 검색하는 방법으로 소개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그 꼽표, 별표 연산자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영어만 되느냐? 예, 사실 뭐 모든 사전을 다 해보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우리나라 말 국어에서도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간단히 사례를 보여드리면 제가 미리 입력해 놨습니다. 이렇게 무슨 무슨 기간 했을 때 예, 그냥 기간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장기간 할 때 이제 이 장자가 절단된 거죠. 동기간 또는 밑에 냉각기간 이렇게 해서 그 국어사전에서도 이 별표 절단 연산자가 작동한다라는 거 추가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죠. 수고하셨습니다.